아니 여러분, 난로를 갖고 왔는데 기름통을 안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안에다가 넣는 방법이 있는지 여쭤본다고 하셨거든요. 아예 직수로 넣는데? <laughs> 아빠가 기름통을 안 가져왔다는 사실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나쁘죠?
안녕하세요, 쌧뚜루입니다.
안녕하세요, 쌧뚜루입니다. 아까 기름 넣는 거 보였죠? <laughs> 기름통을 안 갖고 오면 이렇게 됩니다. 요소수 넣는 그 자바라 호수 있죠? 그걸 갖고 와서 6리터 겨우 넣습니다. 오늘은 전주에 몇 번 말했잖아요. 뭐 텐트를 치고 고기를 구워 먹고 싶네, 숯불을 피고 싶네. <laughs> 오랜만에 꼴통 유원지 거기로 가고 있습니다.
아, 장작도 안 갖고 왔네.
숯은 있어. 숯은 항상 차에 싣고 다니는 게 있어서 장작도 겁나 많은데 집에 해수욕장이니까 낚시를 못하죠.
아, 장작 오늘. 아,
아쉬워서 그래도 낚싯대를 갖고 왔어.
낚시 유튜버잖아요.
그래.
낚시 유튜버니까 뭐라도 잡아야죠.
고기 구워 먹고 노는 것도 좋지만 저는 뭔가를 해야지 더 재밌기 때문에
이분은 낚시 유튜버이기 때문에 낚시를 아마 하실 겁니다. <laughs>
오늘은 목표 어종이 망둥어입니다. 망둥어.
5마리.
망둥어 5마리, 그리고 회무침. 아, 잔잔하다.
예쁘다. 여기 진짜 예뻐.
나 쫄로 갈 거야. 응?
오랜만에 펴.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laughs>
여름에 폈겠지, 여름.
여름에 안 폈지?
무슨 냄새임?
못 다녀. 그냥 하면 되지. 기름통을 안 갖고 와서. 아이고, 야.
이거 벗겨야 되나?
하나도 안 춥네.
엄마, 약간 하나만 더.
오늘 진짜 하나도 안 춥다. 어. 하나도 안 추워. 근데 입질이 없어. 망둥어 겁나 많아야 되는데.
슬리퍼 신고 그냥 와가지고 발이 너무 시렵네. <laughs>
이런 거 하나 사줄까?
안해.
큰 거?
얼굴 붙이네.
278도인데. 자, 오늘 이렇게 텐트를 쳤으니까 이제 지훈이도 배고프다 그러고 간식 겸 먹겠습니다. 저번에 먹었던 거. <laughs> 매운.
맨날.
지훈이 이거 좋아해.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우리 지훈이 먹을 거니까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기다리기 너무 지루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먹고 있어야지. 아, 안 돼. 오빠 머리 좀.
아이씨, 누구다. <laughs>
<laughs> 응.
클라우드 땡.
어우, 냄새. 토할게요. 샥샥. 튀기듯이 구워야 될까? 당면만두.
당연히
우리가 차에서만 이게 거의 차박하면서 차에서만 스텔스로 했었잖아요. 날씨 때 좋을 때 빼고는 바깥에서 하지 않은 이상 거의 안 했거든요. 근데 오랜만에 또 이렇게 하니까 재밌네. 어?
뻥치고 있어.
뻥치고 있다고? 카메라 켜져 있잖아. 재밌다고 해야지. <laughs>
아까 나보고 아, 왜 이렇게 힘들지?
나 다르다고 했지?
<laughs> 나 혼자 다 하는 것 같은데.
자꾸 망고동을 잡아야 된다고 낚시에만 막 하고 싶어하고.
입질이 없어 근데.
회무치까지 오빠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원래 낚시 유튜버들 다 요리까지 하던데?
아니야.
그 낚시 한 끼님 그분도 다 그렇게 하시던데? 그 와이프도 엄청 편안하게 그렇게 먹던데?
그분은 잘 모르겠는데 요리사 출신인가 봐. 요리를 너무 잘해. <laughs> 여기 쌧뚜루님 생일 때 미역국을 끓여준 적이 있는데 <laughs> 요리를 이제 해보려고, 생일이니까 미역국 끓여주려고 처음에 미역을 볶은다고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식용유를 넣고 볶았죠. <laughs> 나중에 <laughs> 식용유가 아니고 참기름으로 볶아야 된다더만.
아, 그 맛을 잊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요리는 아예 못합니다. <laughs> 오늘 망둥어가 겁나 많을 건데 왜 하나도 안, 다 죽어버렸나? 원래 한 해 살고 죽거든, 망둥어가.
맞아.
망둥어가 봄에 태어나가지고 뭐 요만한 손가락만한 것들이 잡히다가 겨울 되면 뭐 이만큼 커져가지고 망장어라고.
맛있지? 맛있다니까? 우동 더 줘, 지훈이?
좀 이따 고기 안 먹겠는데 그러면?
먹지.
아, 맛있다.
맛있지?
망둥어야, 안 잡히냐.
막걸리 오늘 그냥 먹을 것 같은데?
<laughs> 밤 되니까 쓸쓸해져가지고. 1년 만에 켜냐?
어?
1년 만에 켜?
이렇게 해놓으면 저는 좀 차 안에 잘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원래는 춥다고 차 안에서 안 나오잖아.
안 나오는데 이렇게 텐트 치면 난 여기 있잖아, 많이. 제일 거스르는 게 뭔지 알아요, 오늘? 빠뜨리는 것 중에? 쓰리바.
2,000원짜리 다이소 슬리퍼를 신고 올 줄이야.
<laughs> 쓰리바가 제일 거슬려. 한 곳만 바라보네. 나를 그렇게 바라봐 줄 순 없어?
그만해라.
따뜻해지고 있어.
오, 입질! 방울 소리 났잖아.
추워지네, 이제. 있어?
없는 것 같은데?
오, 따뜻해. 오, 따뜻해.
오, 입질 왔죠? 뭔가 잡혀 있어요. 망장어다, 망장어. 진짜 망장어. 이게 크기가 지금 요 맥주 피처. 근데 나 숯불 피기 귀찮은데 또 밖에서 또 다 펴가지고 또 이 안으로 들어오고.
귀찮아?
그냥
귀찮으면 그냥 그릴에다 해먹게. 그릴에다 하면 안 돼? 안 돼?
아빠 힘들어서 그러는데.
그래.
냄새도 여기서 엄청나.
그래.
둘이 가위바위보 해갖고 이긴 사람 내려갈게.
응.
지훈이는 숯불파, 엄마는 아빠 귀찮으니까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그리드파.
그리드 당첨. 다행이다. 어차피 장작도 안 갖고 와가지고 장작을 갖고 왔으면 여기 지금 빵구 끼고 있습니다. <laughs> 갑자기 사라졌죠? 여기 앉아갖고 빵구 끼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밖에 나가서 끼고 오지 왜 여기서 끼냐고.
안 꼈어, 결론은.
이걸 찍으니까 안 낀 거지. <laughs> 어? 입질! 방울 소리 들렸지? 진짜 세 마리 잡히네. 내가 손질한다. 오늘 숯불 안 한 대신 해무침 한다.
오늘 참기름 갖고 왔거든?
망둥어 회 먹자고?
어, 초장도 있고.
아,
어? 우와.
쬐깐이 아니야. 망둥어 오늘 5마리 목표했는데 너무 커서 3마리로 그냥 끝. <laughs> 3마리 잡고, 그리고 지훈이 지금 배고프다니까 고기부터 지훈이 구워주겠습니다.
어. 내가 이겨서 이걸로 되는 줄 알아.
그래, 숯불로 했으면은 나 힘들었어. 지훈아, 좀 이따 고기 다 구우면 나와. <laughs> 차에 냄새 들어가면 안 되니까 다 들게요.
응. 시원하다. 고기 소리나 원래.
그리고
줄일게.
아? 아.
응.
가운데.
저 한번 먼저 먹어볼게.
괜찮아?
맛있어.
빨리 차에 냄새 들어간다.
냄새. 빨리 찍어 먹어. 응?
아빠 해줄게. 아까 콜라컵 버린 거 빼와. 떡도 구우고 닭꼬치도 구울 거야.
닭꼬치도 해줄게, 엄마. 네? 응. 그걸로 먹어보고 싶었어?
<laughs> 지금 해보고 싶었어. <laughs> 잠깐 잠깐. 지금 해보고 싶었어 이거? <laughs> 네, 보여줘 봐 여기.
그걸로 해보고 싶었어? <laughs> 이거 계란, 구운 계란 이거거든요? 너무 차가워져가지고. 괜찮을까? 세 개만 할까?
아, 여러분 오늘 망둥어 3마리 잡았어. 오늘 회무침 하기 싫다고 그냥 회로 먹자고 하는데 <laughs> 한번 뼈채 먹어야 되는데 얘네들은 뼈채 못 먹죠.
얘 뼈채 못 먹어.
뼈채 못 먹으니까 회를 떠야 돼.
오, 살았어.
다 살아있어. 물어, 물어. 에이, 물어.
물에.
물어요, 물어. 크죠?
응.
손질하는 거는 안 찍겠습니다.
혐오스러워서?
지금 비닐 안 쳤습니다. 비닐 안 치고 이거를 껍데기까지 다 벗기려고 비닐이 안 치는 합니다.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머리만 크지 진짜 뭐 복잡해 없는. <laughs> 저 회를 잘 못 뜨긴 합니다.
<laughs> 그 연구를 많이 했지.
뭐 횟집. 응.
아, 우리 구독자님 중에 혹시 회를 잘 뜨 계시면.
회를 잘 뜨냐고 망둥어 했던 사람이 어디냐? <laughs>
아니야, 그런 거 다 안 따져. 회 잘 뜬 사람들은.
아이씨, 미끄러.
오, 잘하네. 여기다 나와가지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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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팩 박아야겠다. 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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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로.
팩 박아야 돼.
자, 껍질 끝. 그러면 이 뒤에가 기름졌어. 기름이 잘잘 흐르지. 세 마리 살은 이거밖에 안 하는. 회를 못 떠서 그런 것도 그럴 수도 있죠.
뭐라고 했는데, 이렇게 하면. 맛있어, 더. 그치?
야들야들해져.
그거 되나? 응.
근데 껍질째 하면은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응.
근데 지금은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응.
그래, 해동지는 잘 산 것 같아. 고기는 못 잡지만 <laughs> 해동지는 차에 항상 어?
기름 제거할 때도 쓰고, <laughs> 회를 이렇게 튀김 같은 거 알지? 그럴 때 올려놓기도.
키친타올 대용으로 쓰고 있어. <laughs>
회를 먹어도 되는데, 그 하모처럼 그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이 뼈가 억신 게 있어가지고.
망둥어가 왜 사람들이 회를 안 먹는지 알겠어요. 그 큰 놈, 이만한 놈 하나랑 요만한 놈 두 마리, 세 마리 잡았는데 <laughs> 요거 합니다, 요거. 그지? 효율이 없어. 머리만 이만해.
막걸리에 빤 회 맛은 어떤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진짜야. 구라야, 진짜야.
진짜, 진짜 살살 녹아버려.
녹으면 회가 아니죠. 원래 쫀쫀해야 되잖아.
맛있어.
네?
쫀쫀한데 맛있다고.
그래서
괜찮아, 괜찮아. 너무 맛있지?
신선하다.
신선하고 너무 맛있지? 이거는
그리고 이제 갈비뼈, 일단 척추뼈 말고 갈비뼈가 있어갖고 고소해. 씹으면 씹으면.
고소해. 헉, 너무 맛있다. 근데 너무 오래 걸려.
효율도 안 좋아.
<laughs> 먹어봐.
효율도 안 좋아. 근데
한 입 듬뿍 먹어봐.
30마리 잡으면은 이렇게 듬뿍 먹겠다.
아, 진짜 맛있다. 푹 먹어야 된다, 이거. 나도 먹어.
맛있네.
맛있어. 음. 음.
진짜 맛있네.
음.
막걸리에 빨아서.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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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다.
이건 막걸리랑 어울리는 회다.
아무튼 여러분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늘. <laughs>
아, 오늘 그래도 내가 잡아갖고 해준다는 그 목표는 성공했다. 출발할 때 말했던 거.
아니, 고생하긴 했어. 이게 아까 하는데.
근데 금방 끝나던데? 서툴고기도 하고.
서툴기도 하고 많이 서툴지. 살을 많이 날렸어요.
아닌데, 난 잘 썼는데.
어?
감성돔도 그래.
구독자님들께서 이제 그 댓글을 남기시겠지. 잘 떴는지 안 떴는지. 남겨주세요.
오. 지금 일어났어? 우와. 9시 반입니다. 어제 밤에는 바람 엄청 불었는데 새벽에 일어나서 텐트 팩 받고.
지훈이가 컵라면 먹고 싶다 그래서 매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영화. 오, 또 있어. 지훈이 이거 샀는데 좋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김치랑 같이 먹어. 아빠 거는 여기서 먹는답니다. 와, 여러분 이거 구운 계란 이렇게 사와가지고 난로 위에다 데펴 먹으니까 정말 이건 진짜 신의 한 수입니다. 자칫 잘못하면 차가운 거 먹으면 약간 비린 맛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따뜻하게 먹으니까 비린 맛도 없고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엄마 이거 엄마 떡이야. 우와. <laughs> 우와. 저는 시루떡을 엄청 좋아해요.
딴 데를 갈까 고민 중. 기름이 많이 남았는데?
많이 남았어요. 집으로 가져가겠습니다.